농장의 풀이 정글처럼 완전 자랐네, 완전 자랐어. 이 예초기는 상당히 가벼워서 노약자나 여성들이 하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라오스 여자 컨낏이 여기 농장에 풀을 한번 쫙 베보겠습니다. 이게 어성초라고?
이거 라오스 사람 많이 먹어.
그래?
오빠 안 좋아요. 봐봐.
아, 이거 냄새 꿀이한데.
이렇게 오케이. 괜찮아, 오빠.
아, 오케이, 오케이.
사장, 주인 괜찮아?
조금 빼가래.
이거 아시안마트 이거 10,000원, 5,000원 이거 한 개, 두 개.
그래?
이따가 와 인터넷 봐, 오빠.
그래? 됐어. 좀 그만큼 해.
아니, 조금.
<laughs>
<laughs> 민트이네.
됐어. 그만해.
이거 민트.
민트야, 그거는? 아, 이게 어성초구나, 이게. 됐어, 가자.
조금 먹어.
그래.
어떻게 보여, 아저씨?
응, 아저씨 불러.
아저씨, 아저씨, 네, 감사합니다. 이거 심어요.
<laughs>
네, 농장에서 심어요.
위에 농장에 심을. <laughs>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인터넷 사서 이거 15,000원이에요.
그래?
응. 그래서 마트 가서 이거 비싸.
딸딸이 비싸, 마트. 농장의 풀이 정글처럼 완전 자랐네, 완전 자랐어. 이야, 금방 자란다. 풀은 진짜 금방 자라네. 자, 안녕하세요. 인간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충전 예초기 협찬을 받았으니까 멋지게 한번 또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초기를 받으면 이 조립하는 걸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구성품 보세요. 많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이걸 조립 한번 해봤습니다. 해보고 불편한 상황이라든가 문제가 있는 부분을 찾아냈어요. 그리고 쉽게 조립할 수 있게끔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손잡이는 이쪽 방향으로 해서 구부러진 부분은 내 몸쪽으로 옵니다. 톱니바퀴에 딱 꼽습니다. 딱 꽂아서 볼트를 꽂고, 자, 그 다음에 너트를 꼽아서 이 볼트를 쪼아주면 됩니다. 손으로. 여기서 손잡이를 이렇게 앞으로도 갈 수 있고 뒤로도 갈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고, 이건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꽉 조여주세요. 꽉 조여주세요. 오케이. 그러면 안 움직입니다. 이렇게 하면 손잡이 완성. 자, 앞에 이거 풀 때는 항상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일반 볼트랑 틀려서 오른쪽으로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빼고, 자, 안전보호대, 안전보호대 이거 착용할게요. 안전보호대는 구멍에 딱 맞춘 다음에 돌려야 됩니다. 돌려서 여기 구멍에, 볼트 구멍에 맞춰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작은 피스가 있습니다. 피스를 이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쪼아주면 이 보호대가 안 움직입니다. 이렇게 보호대 안 움직여요. 이 예초기는 다른 예초기는 틀려서 바퀴가 있어요. 바퀴. 볼트를 여기에 꽂아서 이게 구멍이 3개 있습니다. 높이 조절도 1단, 2단, 3단. 높이 조절되니까 1단으로 할게요. 1단 넣고 마찬가지 너트를 넣어서 드라이버로 꽉 조아서 캡, 바퀴 캡 됐고. 쉽죠? 이거 설명서 보고 하면 힘들잖아요. 영상 보고 하면 빨라요. 자, 이렇게 해서 타이어를 쪼았습니다. 이거 뭐야? 안 돌아가네? 이 타이어 부분을 너무 꽉 조으니까 안 돌아갑니다. 적당히 줘야 되겠구나. 오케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바퀴는 완성이 됐고요. 자, 여기 보면 요 너브 있죠? 너브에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 이 구멍이 여기 플라스틱 구멍에 맞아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 드라이버가 이 구멍 속으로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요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요거 필수. 원형 톱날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진한 영어가 있고 약한 영어가 있습니다. 이 진한 영어가 안쪽으로 가게끔 꼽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너브를 꽂아서 이 드라이버를 조금 전에 구멍 있죠? 이 구멍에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요거 항상 쪼을 때는 왼쪽입니다. 그 다음 복스알로 어느 정도 쪼을 때까지는 이 원형 톱날을 손으로 잡아야 됩니다. 아니면 이게 이 너트 홈에서 빠져버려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빠지면은, 홈에서 빠지면은 원형 톱날이 이상하게 돌아갑니다.
자, 오케이. 원형 톱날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들어갔죠? 그리고 여기서 문제가 뭐냐, 여기에 이 보호 커버에 화살표 방향을 만들어 놓으셔야 돼. 그래야 이 칼날 방향이 어느 방향으로 돌아가는지 이걸 알아야 돼요. 근데 여기 화살표 방향이 없으니까 이 원형 톱날을 이렇게 꼽아야 되는지 뒤로 꼽아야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방향을. 톱날 돌아가는 방향을 여기 플라스틱에다가 체크해 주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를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배터리 뭐 여기 칼날 있죠, 칼날. 이 칼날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배터리 뺄 때 이게 조금 뻑뻑해요. 그래서 이게 뺄 때 이걸 손으로 탁 치다가 이 칼날에 이 부분 손에 베일 수 있습니다. 항상 조심하세요. 자, 꽂을 땐 쉬워요. 꽂을 때는 이렇게 꽂아서 탁, 탁 치면 끝나. 그럼 여기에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죠. 배터리 세 칸이 있어요. 자, 일단 한번 돌려볼게요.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고랑이,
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있다고 또?
아까 나무 그 나무 아래 많이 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목 부분 있죠. 목 부분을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가기도 하고, 또 버튼 눌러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바퀴가 있어서 이렇게 굴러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길이 조절이 되더라고요. 이걸 풀으면 길이가 이렇게 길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길어지기도 하고 짧아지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거 안전핀이 있어요. 안전핀. 안전핀 맞나? 요거는 여기 앞에다 꽂아서 요렇게 뭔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꽂았습니다. 앞면 안전보호가 완성이 됐고요. 자, 이거는 앞치마네요. 앞치마. 앞치마. 앞치마 이거 앞치마가 상당히 예쁘게 나왔습니다. 정강이 보호대도 착용을 하고 한번 풀 한번 빼보겠습니다. 뭐해?
이거 자르는 풀 많아.
충전 무선 예초기. 우리 오늘 이거 협업 받았어.
샀어요?
협찬 받았어.
샀어요?
협찬, 아니 협찬. 자, 집에 풀 많잖아. 자, 멋지다. 이제 봐라. 멋진 쇼를 보여주겠다.
해봐요.
자, 이렇게.
아.
이게 낫진 않을 때. 낫진 않을 때. 아, 잠깐만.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잠깐만, 이 우리 땅에는 이 바퀴 이게 불편하네.
맞아.
바퀴 불편하다 이거. 이 바퀴는 잔디 같은 데 있잖아. 잔디 깎기 좋은데 지금 우리 농장에서는 이게 땅이 울퉁불퉁해서 바퀴가 빼야겠다. 어제는 원형 톱날로 했는데 오늘은 2도날로 해서 한번 풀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 예초기는 상당히 가벼워서 노약자나 여성들이 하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라오스 여자 컨낏이 여기 농장에 풀을 한번 쫙 빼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렇게 소음이 작습니다. 일단은 소음이 작은 게 장점입니다. 저희 주말 농장에 사용하기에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가볍고 풀 잘 쳐지고 소리 작고.
나는 아, 아, 괜찮아.
어때? 어때? 해보니까 어때? 저렇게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딱 좋은 것 같아요. 본인 사이즈 맞게끔. 앞에 목이 돌아갑니다. 왔다 갔다. 그래서 각도를 본인에 맞게끔 맞춰서 예초 작업을 한번 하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 무게와 진동이 얼마 안 나가기 때문에 여성들이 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멋지네. 주말 농장이 딱입니다. 그냥. 왜 손 아파? 힘들어? 힘들어. 오빠 하자 이제. 바꿔. 어?
이거 계속 이거 눌러. 힘들어. 이거 손 아파.
자, 이거 꽂아. 꽂아. 꽂아, 꽂아. 꽂아. 자, 꽂아. 야,
이거를 빨간색이요.
많이 깎았네, 이 정도면. 이거 써보니까 편하지? 가볍지, 이거?
가볍지만 이거 눌러. 이거 아파. 손 아파.
아, 이게 눌러서.
계속 눌러. 이거 두 개 힘들어.
아, 이게 자동이 안 되네. 이걸 계속 누르고 있으니까 손이 좀 아프네, 그지?
응.
요런 단점이 약간 있다, 그지?
맞아. 이거 오늘 이렇게 잘라요. 왜? 계속 손 눌러서 손 많이 아프다. 내 이거 둔근하고 면 포장 안 돼. 그리고 오늘 멈춰 한 거예요. 깨끗하네. 하지만 계속 손 눌러서 안 돼. 많이 아파. 오빠 뭐해?
비려, 이거 옮겨.
비도 이거 몇 번 온 거 했어. 오늘 또 온 거 해요.
손 아파?
아파지. 이거 문 여기 이거 문 이다가 문집 생겼어요.
손 왜 아파? 아, 물집 배경이나?
응.
손 왜 이렇게 떨어? 힘들어?
이렇게 눌러 눌러 두 개.
두 개 눌렀어? 한 개 눌러야 되는데. 여기 왜 물집백이지? 생각했더만은. 자, 봐봐. 이 작은 버튼 있잖아.
응. 응.
작은 버튼 있고, 이거 큰 버튼 있잖아.
응.
이거 계속 이거 두 개 눌렀어?
네.
아이, 두 개 누르면 당연히 손 아프지. 자, <clears throat> 처음에 큰 버튼 누르면 안 돌아가.
아. 아.
처음에 작은 버튼 누르고 큰 버튼 눌러.
네.
돌아가지?
아.
손 빼기 괜찮아, 이거.
아, 그래.
손 빼기 괜찮아.
아.
계속 누르면 힘들지.
응. 원기 계속 두 개 눌러. 이게 많이 힘들어.
당연히 힘들지. 두 개 누르면 손에 물집백이지. 한 개 눌러도 돼.
응.
단지 이게 오토가 안 돼.
응.
보통 보면, 작은 거 누르고 큰 거 누르잖아.
아, 오토 이지. 쉽다.
그럼 이거 딱 손 떼도 이게 돌아가거든?
응.
근데 이건 오토는 안 되네.
응.
오토는 안 되지만 두 개 누를 필요는 없다는 거야. 한 개 누르면 돼.
응. <laughs>
손 아프지. 아이.
이거 지금 문집만 생겼어. 그만해. <laughs>
<laughs> 근데 이게 가벼워서 이거 좋다 하죠, 그지?
응.
여자가 쓰기 딱 좋은 것 같아, 맞지?
응.